당신의 화물 라이프에 선물 같은 이벤트. 대한민국 1톤차 호로 1등 홍호로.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졌습니다. 눈도 많이 오고 기온이 뚝 떨어져서 도로가 빙판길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기사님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사고 없는 화물라이프 되시기를 1톤호로 전문기업 홍호로에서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홍호로에서 1톤 호로를 설치하셨던 고객님께서 AS를 요청하셨는데요. 입고된 차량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1톤 호로가 생각보다 많이 찢어져 있었고 군데군데 여러 곳이 찢어져 있었더라고요. 보세요. 상태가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봉고3호로 설치 차량이었습니다. 1톤 호로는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를 자주 운행하시는 기사님들의 특성상 작은 구멍만 생기더라도 금세 구멍이 커지거나 크게 찢어져서 주행 중에 화물이 날아가 버리거나 1톤 호로가 더 크게 찢어져 주행 중에 다른 차량에게도 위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입고되었던 동일한 차량의 1톤 호로에 발생한 구멍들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작게 구멍이 생겼다가 어느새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큰 구멍이 되어버렸을 거예요. 다행히 봉고3호로 설치 고객님께서 늦지 않게 찾아와 주셔서 더 큰 일이 생기기 전에 미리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호로가 찢어졌을 뿐만 아니라 호로를 접고 펼 때 지지해주는 X살대도 망가져 있는 상태로 고객님의 1톤 차량이 입고가 되어 있었습니다. 1톤호로 전문 업체인 저희 홍호로의 AS는 일단 찢어진 상태로 입고된 봉고3 호로를 싹 걷어냅니다. 호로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로 간단하게 구멍만 떼우는 허접한 AS는 절대 NO! 1톤 화물 호로 1등 업체인 저희 홍호로는 본사에서 직접 호로까지 생산하기 때문에 고객님의 봉고3 차량에 설치된 것과 똑같은 색깔의 호로 천막을 사용하여 본사 봉제실에서 꼼꼼하고 튼튼하게 1톤호로 AS를 진행해드립니다. 봉고3 호로 천막이 봉제실에서 AS를 받고 있는 동안 외부에서는 망가진 X살대를 수리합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망가져 있어서 부품 교체 등 필요한 작업을 깔끔하게 진행해드리고 새 것과 같은 컨디션으로 마무리해드립니다. 이번 고객님의 차량은 천막에 구멍도 많고 큰데다가 프레임도 양쪽 다 망가져 있는 상태라서 작업하는데 새로 설치하는 것만큼의 시간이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바쁜 시간 쪽에서 와주신 고객님께 항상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드리는 것이 저희 홍호로의 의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1톤 봉고3 호로 AS가 완료된 모습을 보실까요? 오른쪽 프레임, 왼쪽 프레임, 그리고 대망의 호로. 자, 어떠세요? 가까이서 보면 당연히 조금 티가 나긴 하지만 멀리서 보면 새것같이 수리해드렸습니다. 정말 새것처럼 호로가 수리되었죠. 저희 홍호로의 천막은 눈이나 비로부터 완벽히 방수가 되는 고강도 방수 천막이고요. 영하 30도의 날씨에도 뻣뻣해지지 않는 원단이며 인장 강도가 강한 천막입니다. 언제든 연락주세요. 고객님의 화물 라이프에 분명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